여러분, 세코 도깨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이 매뚜기 친구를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이 매뚜기 친구는 다양한 종이 있습니다. 콩중이, 팥중이 이런 애들이 있는데 제가 오늘 갖고 온 건 팥중이 친구입니다. 3, 4, 9 메뚜기도 있는데 제가 오늘 잡은 팥중이 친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힘이 엄청 센데? 아, 됐습니다. 여기 팥중이 친구를 제가 데려왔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 다리는 방방깨비처럼 잡아도 안 뜁니다. 한번 해볼까? 방을 치네, 쭈꾸. 그렇게 잘 치진 않는데 치네? 잘 치는 건 역시 방아깨비야. 이름부터
다리가 기니까.
방아가 들어가 있으니까 역시 방아깨비. 오씨, 이렇게 잘 잡네요. 얘는 다리 잘 잡네요. 아니, 역시 엄청 좋아요. 얘 이런 날개도 있고 이렇게 날개가 겹쳐져 있고 여기 갑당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날개가 약해서 여기 요 다리를 이렇게 딱 이렇게 다리 이렇게 딱 잡았을 때는 다리를 이렇게 잡으면 얘가 도망가려 그래도 두 쪽 다리 다 부러지기 싫어서 그러고 이쪽 한쪽만 잡으면 한쪽 다리 끊고 나가서 그렇게 잘 안 됩니다. 그리고 제가 한 마리 더 소개해드리죠. 오늘 잡은 방아깨비 친구도 있습니다. 오, 탈출하라. 여기 오늘 잡은 방아깨비 친구인데 아까 매뚜기 보셨죠? 잘 보셨으면 차이점을 알 겁니다. 여기 퀴즈 내볼게요. 어떤 게 차이점인가요? 맞아요. 요 더듬이가 V자로 돼 있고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 콩알 같아요. 그리고 다리가 훨씬 길죠. 그리고 한번 아까 그 친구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분만 기다려주세요. 10초만 기다려주십시오. 오시, 오시, 오시. 됐다. 됐습니다. 이렇게 차이는 요겁니다. 훨씬 방아깨비가 크고 날렵하게 생겼죠? 아니, 얘 난단 말이야. 엄청 잘 날아. 이렇게.
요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방아깨비는 길쭉하고 메뚜기보다 더 크다. 메뚜기는 이게 성충인데 방아깨비보단 작다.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엔 방아깨비 친구를 볼 건데요. 아까는 안 뛰던 얘가 뛰죠, 지금. 얘는 방아깨비 친구고요. 아, 닦아줘야겠다. 이거 냄새 뿜으면 아픈가? 닦아줬다. 그리고 아까 그 메뚜기 친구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제 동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이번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보고 싶으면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, 지금 이거 다리 펴기 싫은가? 이거 원래 다리 엄청 잘 펴거든요. 다리 펴갖고서 이렇게 봐봐요. 보시면 지금 하기 싫은가 봐요. 어쨌든 얘는 아예 안 하고 얘는 이렇게 펴져서 한다. 이 부분만 기억하시면 모열탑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너무 오래 그걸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세코!